tv 소가입니다. 오늘은 광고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전에 제가 한번 했었는데 와이파이 끄고 해야 된다고 했죠? 오늘은 좀 다르게 할 겁니다. 일단 들어가셔야 해요. 광고가 나오면 맨 위에 있는 이거 화살표 같은 거 이거 누르시면 바로 그냥 이렇게 됩니다.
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하세요.
음. 음. 이제 또 소가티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의 영상은 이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잘 가요.